안녕하세요, 발짝부부입니다. 발짝. 여러분, 상당히 괜찮은 남편인 저는 오늘 아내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려고 합니다. Follow follow me.
그래서 뭐 먹으러 가는 건데?
네?
말을 해줘.
이벤트입니다. 비밀이에요. <laughs>
아니, 말해줘 그냥.
따라오세요. 재미없잖아, 말해주면.
지금 이상한 거 하려고 하는 거지?
어? 이상한 거 뭐?
나 이상한 거 먹이려고 하는 거잖아.
<laughs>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사이즈가 딱 나오는데.
아니, 아내 맛있는 거 대접한다고 했잖아. 아, 남편을 못 믿어?
믿겠냐? 어? 그동안의 행태를 봐라. 어? 그동안에 어떻게 했는데 나한테.
어? 아니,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어? 너 홍어면 죽는다 진짜.
아니, 홍어를 왜?
나 말했다. 나 진짜.
아니, 저번에 했잖아 그건. 내가 그걸 왜 또 하겠냐고.
나 다 업고 나온다.
아니, 뭘. 와, 얘 의심병 미치겠네. 아, 나 환장하겠네.
나 말했다. 나 매운 것도 못 먹는다. 나 다 업고 나와 나. 거기.
아이, 그런 거 아니라니까. 뭘 이렇게 엎어.
나 오랜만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거니까 나 열받게 하지 마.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직. 뭘 열받게 하지 마요.
내가 미리 다 말해놓는 거야 지금.
아, 정말. 여보, 믿으세요. 아, 진짜로. 오늘 서프라이즈 이벤트 해주려고 하는 거니까 믿고 따라오세요.
또 매운 거 먹어가지고 나 여기다 다 튀게 만들어라. 나 지금.
아, 매운 거 진짜 아니라니까.
빨간 국물 먹어가지고 다 튀게 만들어라.
아, 얘 왜 저래? 얘 왜 저래? 아우, 정말. 아우, 정말 이뻐가지고.
여보세요.
네?
밥 먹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laughs> 따라오세요.
지금 1시간째 가고 있잖아요.
아, 따라오세요. 좋은데 데려가니까.
좋은데 그러니까 어디요? 말 좀 해줘요.
따라오세요. 여보, 근데 갔는데 메뉴 마음에 안 들면 음식점에서 화낼 거야?
아이, 또 이상한 거야. 또 이상한 거 맞네.
아니야, 아니야, 장난이야. <laughs> 반응이 바로바로 오냐. 아. 여보, 근데 혹시 매운 거 진짜 못 먹어? 조금 매운 건 먹을 수 있지?
나 안 가. 차 돌려 빨리. 돌려라.
아, 장난이야. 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매운 거 아닙니다. 보시면 압니다. 매운 거 아니야.
나 진짜 상 없는 수가 있으니까 진짜 차 돌려.
뭐 이렇게 엎어.
장난치지 마 진짜.
진짜 아니라니까.
나 평양냉면도 안 먹는다. 나 함흥파야. 어?
아, 평양냉면은 아니, 평양냉면은 왜 나오는 거야?
내가 다 얘기했어 지금.
<laughs> 냉면
홍어, 매운 거, 평양냉면 이런 거 안 먹어. 나 말했다.
너 이게 안 먹는 게 맞냐?
몇 개 없어 지금.
자, 여기입니다. 다 왔습니다. <laughs> 왜요? 왜요? 여기.
아니, 은행골이었어?
왜? 은행골이 뭐 어때서?
난 뭐 스테이크에 와인 한잔 하러 대단한 거 하러 가는 줄 알았네, 진짜.
<laughs> 와, 너 진짜. 야, 은행골 무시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분위기를 그렇게 잡아놓고서 여기였다고? 아니, 좋아하는데.
아니, 이게 어때서 그래?
아니, 이거 좋아하는데.
너 지금 실망한 표정을 지금 역력히 드러냈어, 지금. 이거 용진이 형네 가게야.
너 문정동 아니었어?
선릉에 지금 또 하나 내가지고 지금 초청 받아서 왔는데 너, 와, 이거 나중에 용진이 형 보면 진짜, 용진이 형, 제가 죄송합니다. 와.
올라가지 마라. 어?
아니, 어떻게 그렇게.
나 그 형님 좋아해.
<laughs> 아, 형님이야?
어? 나 그 형님 응원해, 나. 어?
너 이미 늦었어. 너는 깠어.
하지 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스타. 안쪽으로 들어갈래? 자,
저 먹어도 되나요, 이제?
이제 먹읍시다. 이야, 참다랑어 아닙니까?
맞아요.
와, 참다랑어 초밥을 먹다니 미쳤다. 이거 뭐야 이거?
저번에 문정동에서 먹었잖아. 안 먹어본 사람처럼.
녹는다. 녹아 녹아. 와,
다시 먹어도 맛있네. 밥알이 부서지는 이유가 있어. 밥 사이 공기층을 살려주려고.
공기층을 살려주기 위해서 밥알을 꽉꽉 안 누른다. 새우초밥.
먹을 줄을 몰라. 이거를 여기 위에다 찍는 거야. 밥에다 찍는 게 아니라.
초밥에 대해서 좀 아세요?
전문가예요.
전문가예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전문가 아닌 줄 알았어요. 와! 사장님이 주시는 우와!
스페셜 참치. 가마도로 배꼽살.
배꼽살 가마. 형님 너무 맛있어요.
대박이다.
너무 맛있는데 여기 왔을 때 시은이 좀 실망을 한 것 같더라고.
아니에요!
내가 여기 온다고 말 안 하고 왔는데 보더니 어? 은행골이야?
아!
와, 나
재수 씨 실망이네.
아니!
아니, 나 이거는 이제 오늘 의절해도 될 것 같아요, 형님. 저랑만 얘기하시죠, 이제 앞으로.
자, 우리 재수 씨 산토리 하이볼.
이야,
사장님 짱!
사랑해, 빨리 다 하트 달려.
사랑해요. 아, 뒤도 안 들어보시네.
와!
아니 누가 보면 술을 정말 잘 먹는 줄 알겠어. 술을 이렇게 많이 먹어 요즘에. 어? 이렇게 술 많이 먹어.
아, 몰라서 그러냐?
와, 가마도로. 가마도로 데스.
이거 되게 뭔가 진짜 소고기 같다.
자, 녹습니다.
짠하고 먹어요. 네. 자.
응?
자.
아니 사라지는데 입에서?
진짜요?
응. 와, 배꼽살. My God.
대박이다.
제가 먹어도 되죠?
새우는 많이 드세요.
아, 그래. 아, 새우. 이거 참다랑어잖아. 와. 운전을 절대 안 하면서 이렇게 옆에서 타고 오면서 술만 먹는 건 좀 억울하지 않습니까? 가마도르.
짠. 뭐야? 참치 이 녀석들. 바다에서 무슨 운동을 한 거야 이거?
짠. 오늘 제가 여기 왜 데려온지 아세요?
뭐? 뭐? 애 키우느라 고생한다고? 뭐 그런 이유겠지 또. 뭐 그냥 애 키우느라.
진짜 모르겠어?
뭐 모르겠는데?
내가 여기 왜 데려왔는지 모르겠어?
뭐 기념일도 아니고.
진짜 몰라?
응.
진짜 몰라?
응.
공짜니까 내려온 거 아니야. 형님이 와서 먹고 가라.
여기 가깝게 여기.
짠. 어, 흘러 흘러.
근데 이거 진짜 공짜래? 진짜야?
나한테 말은 그렇게 했는데 또 의심병이 도졌네. 의심하지 마. 형님을 의심하지 마. 형님 그런 사이즈 아니다. 영배가 와서 먹어라.
내가 이래서 오빠 주변인을 다 의심하게 됐어 내가.
그랬어. 야, 근데 진짜로 손님 계산하셔야죠. 이러면 어떡하지? 아, 응? 가위바위. 아! 묵지 빠져. 왜 이래? 찌. 은행골 삼행시 가겠습니다. 은.
은행골에 오면
행.
행복하게 참치를 먹을 수 있어요.
골.
골로 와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와.
아, 그만큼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는 맛이에요.
개 억지로. 와, 와서 잘 먹어놓고
그럼 골 있어, 골 있어? 골 있어? 해봐. 은.
은재 봤다고 반말이야.
행.
행님이라 불러라.
골.
골로 간다. <laughs> 골이 없어. 골이 없어. 골이 없어. 그 짧은 시간에 대가리를 엄청 굴렸는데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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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형님 잘 먹었습니다.
아.
아, 형님.
저 일부러 취하시게 하려고.
형님 얼마죠? 빨리 가. 아니 잠깐만. 에?
그냥 가 빨리.
주머니가 없네.
빨리 가.
아니 저 괜찮겠어?
어?
이렇게 해도 돼? 도리가 아닌 것 같은데?
뭐 어쩌자고?
그러면은 형님 맘 바뀌기 전에 빨리 튀자.
어.
튀어, 튀어, 튀어.